하루에 3개씩 배우는 에듀식스 오늘의 치과영어 숫자 읽기 편입니다. 첫 번째, 5만 원입니다. It is 50,000 won. 두 번째, 50만 원입니다. It is 500,000 won. 세 번째, 100만 원입니다. It is 1 million won. 오늘의 문장을 순서대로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듯이 얼마가 나왔다라는 표현을 말하실 땐 간단하게 it is 얼마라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숫자를 읽을 때 우리는 0의 개수를 기준으로 100, 1000, 만 이렇게 간다면 영어는 쉼표를 기준으로 읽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쉼표 기준 앞따로 뒤따로 읽어주시는데 예를 들어서 5,000원이다 하면 쉼표 앞에 5만 있으니 5, 그 뒤에 thousand을 붙이는 원리입니다. 만약 5만 원일 경우 쉼표를 기준으로 쉼표 앞에 숫자 50이 있으니까 50 먼저 읽고 쉼표 뒤에 000, 1000이 있으니 thousand이라고 읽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먼저 몇만 원이다 할 때는 10단위로 읽는데요. 쉼표 앞에 10, 20, 30 이런 식으로 읽을 거고요. 쉼표 뒤에 thousand을 붙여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0,000 won, 20,000 won, 30,000 won, 40,000 won, 50,000 won, 60,000 won, 70,000 won, 80,000 won, 90,000 won 이런 식으로요. 여기서 30를 13과 헷갈리는 경우가 더러 있는데 이때 환자분이 30 말하는 거냐 아니면 13 말하는 거냐 물어보실 경우에는 30 또는 13 라고 재차 손 제스처와 함께 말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몇십만 원이다 할 때는 숫자를 이렇게 놓고 볼 때 쉼표 앞이 100단위죠. 100은 100, 1단위인 1, 2, 3에 100을 붙입니다. 그 다음 쉼표 뒤에 thousand을 붙여서 읽어주시면 되는데요. 무슨 말이냐면 100,000 won, 200,000 won, 300,000 won, 400,000 won, 500,000 won, 600,000 won, 700,000 won, 800,000 won, 900,000 won 이렇게요. 마지막으로 몇백만 원이다 할 때 볼게요. 100만은 million이고요. 앞에 1, 2, 3, 4만 붙이시면 됩니다. 1 million won, 2 million won, 3 million won, 4 million won, 5 million won, 6 million won, 7 million won, 8 million won, 9 million won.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토대로 응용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158만 5천 원 읽어볼게요. 3초 동안 생각해보세요.
1,585,000 won. 292만 4,600원. 하나만 더 해볼게요. 3초 동안 생각해 보시고요. 2,924,600 won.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치과 영어도 에듀식스와 Study with 에듀식스.